개방슛.
그 은주 덕기고 개방인데 이러면? <laughs> 맞지? <laughs> 그래. 그러면은 짱가랑 태혁이가 개부가 갈 건 가.
개부 한 번만 부탁한다.
오케이, 그럼 나 B로 갈게.
야, 너가 A 백업 가라.
오케이.
근데 이 판은 일단 뛴다는 거지?
예.
아, 삐패스는 없어.
아, 말고. 비계고 사이야 두개 깠다, 두 개 깠다. 나이스.
아, 뭐야?
하나 더.
아, 봐.
아, 뭐야, 베란다 없었는데.
아이고.
살짝 하나 더, 살짝 하나 더, 살짝 하나 더.
베란다 스나. 아, 없었는데 바로 걸 그냥.
아, 이게 뚝배기만.
아, 이거 개구 우르르 밀 수도 있겠다.
맞아. 다섯 명이라 쌀적 아직 하나 있었어.
안 막으면 되지.
A 들어왔다.
들어왔어?
아, 포 같다, 대문포.
들어왔어? 나이스.
나이스.
그런 거 하나
개꿀인데?
끝났다.
더. A 구 둘, A 구 둘, A
와,
A구 둘, A구 둘.
구.
존나 아파라. A구 둘.
A구 둘의 계산, A구 둘의
아,
스나 둘, A 구 스나 둘.
계산.
계산, 계산, 계산. P84.
설하고 A 빠진다, 한 명.
A 쪽으로 빠졌어요, 형님. A 기구로 빠졌어요, 계산.
제발 은호야. 은호야.
빠진 거 같아.
뭐야, 왜 여기서 나와?
뭐야, B개구는 뭐야? <laughs> 다른 사람이가.
아니.
병인이네.
그냥 다른 사람.
아니 그니까 모르.
까비.
B 뛰는 거 보고 있었나 봐.
병인 형이 있어서 제가 빠진 거 같기도 하고.
계산 조심해야겠다. 처음에 B개구 다이나 두 개 까.
너가 A 백업 가라.
안 뛸게요, 이번에.
아, 그럼 태혁이 A 봐야 되겠다.
오케이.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지하 볼게요.
사우도 깡땡이 한번 할게.
나 일단은 보다가 B 갈게.
어.
에이구 에이구.
A구, A구.
라폴인데? 뭐지?
빠진다.
승준인가?
승준이, 승준이.
빠진다, 빠진다.
승준이, 승준이.
쌀디스나, 쌀디스나.
나경도 있다, 나경도 있다. 나경 P60.
얜 다시 오게 돼 있어. 승준이 다시 오게 돼 있어.
피쇼포.
끝났네.
피패스 몰랐어, 유빈아. 병인년 포공 본거 같은데,
또 버닝 돌리는 거 아니야?
음.
이런길. 와, 잠깐만, 존나 아픈데?
거 아니야?
나이스.
다운이야,
아, 가볼게.
A 거 하나 더. A 거 하나 더.
A구 필, A구 필.
닉네임 뭐야?
A구의 천막이, A구의 천막이. A구 다운에 천막 아래, 천막 아래. 천막 아래 필, 천막 아래 필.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쌀디스나였어, 쌀디스나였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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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쌀디, 쌀디.
나갈게요.
뭐야, 아직 있어?
쌀디 있다, 쌀디, 쌀디. 쌀디 그대로, 쌀디 그대로.
아, 있었네.
폭 간다.
예.
저 쌀적으로 갈게, 쌀적으로 갈게.
개구폭, 개구폭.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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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인이 형 나한테 귓말 왔는데?
뭐라고?
아오라고.
<laughs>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나한테 삐뽀 날라온다, 이제 삐뽀.
누구 거지?
이제 바꿔야겠다, 위치를.
승준이 건 아닌데? 미유인가?
보통 나경 아니면 승준링이 하던데.
승준이 눈코폭인데 방금 눈꽃 아니었는데. 아, 병인이 형 거다. 저 벽에 박힌 게 병인이 형 거야. 아씨, 이렇게 안 되죠. 에이꼬 에이꼬 스나 스나?
메롱 하나?
짧아.
쌀방.
이러는데?
쌀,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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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빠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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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비숍들, 비숍들.
하나 다운이야.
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필이야, 하나 더 필이야, 레볼
빠직 나 가.
아, 나 빠져.
필이야.
다시 비쇼빵 먹을래? 천천히 먹어 다시.
이거 그런 거.
있다고 생각해.
둘 둘
A 구 다운 나이스.
나 감. 덕규야.
어?
투스나 투스나.
내가 갈게, A.
A 간다고? 오케이.
어.
쌀적, 쌀적, 쌀적.
나이스. 라스트 스나, 라스트 스나, 라스트 스나.
쌀적 다운인데?
들이대. 아, 에이키스나다.
A 구, A 구, A 구. A 개구로 빠진다.
저렇게 빼고 있어?
A 개구 빠진다. 사다리 올라가는 모션 마지막에.
에롱 딱 안 보이거든?
A 개구, A 개구.
애기고.
싸우고 있네.
P1 나이스.
네. 맞다이.
좋아.
우.
입구를 엄청 좋아하네. 승준이가 입구를 좋아하지.
이거 A 어택을 승준이가 나경 몸빵 세우고 오려고 계속.
그래? 원래
나 개구 한번 뗄게 한번.
다음 판에 설지 들어갔어.
B개구 라인에 빠졌고. 패스 보이죠? 이 패스.
보는 거 아니야?
모르는데? 모르는데?
몰라? 모른대 모른대.
모른다고?
그럼 그냥 잡아먹고 빠져.
A 개구 빠질게, 빠질게.
백업 포커스 완벽해 완벽해.
태혁이 나한테 오면 순환을 줄 수 있는데
대문, 대문.
삐롱 폭 맞았다.
빨리 바꿔야 돼.
삐롱 폭 맞았다, 나경. 사이죠?
그림자 안 보이는 거.
어디 밀라고 할라나?
스나 피가 없으니까 스나 쪽을 밀지 않을까?
A 또 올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많다 이거 많다 이거 많다 이거 많아 이거.
삥 있다, 삥 있다.
아 미안해. 아 샤도바 개쳤다.
하나 더, 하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우리 사이즈 빠르게 갔거든?
나 적배야.
야, 반지하 있어 반지하 있어요.
야 베란다 개빠르다 우리.
누나 반지하 있대.
베란다 개빨라. 어그로만 끌어.
안 왔어.
아, 씨발.
아 이거
아다리, 아.
아 셌어.
됐어?
어.
가야 돼, 너.
아니야, 위에 올라가 있네.
아하.
씨.
가야 돼, 가야 돼.
반지하에서 데몬 본다.
아 내가 근데 내가 다 잡는 각인데 아 잡았어.
설부 해볼래?
용익이 형 설부 노려가지고
어, 그냥 해체해봐.
어쩔 수가 없다. 아이고.
미안.
아, 어렵다 어려워. 킬만 해. 나이스.
아 내가 샤도바 개쳤어.
아, 아깝다, 이거.
아
A 맞는 거. 아, 형이랑 나랑 이거 한 두세 명만 더 데려갔으면 진짜 할만했는데.
아니, 내가 못 샀어.
까비 까비
나도 너무 많이 놓쳤어. 한 명밖에 못 데려갔어.
까비 까비.
근데 짱가가 발소리 딱 세서 용익이 형이 스나를 들은 그런 느낌.
나 이번에 폭대기 아니거든? 괜찮은가요?
괜찮아. 없는 사람 취급하고 있었어.
예?
반짝.
반지아포 반지아포.
뭔, 뭐예요?
결혼 와 있다.
새로운.
피해, 피해. 아, 뭐네?
아, 입구, 입구. 오, 씨.
아, 피한데.
라플 잠자리였네.
이거.
일단은 비개구, 비개구, 비개구.
야, 개방. 개고롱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일단 하나 잡긴 했어. 양인이 형.
4대 4긴 한데 A기를 A기
삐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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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개고.
A 질렀다. A 설대, A
A돌, A돌,
A구들, A구들,
설대, 반샷.
A돌. 나경필, 나경필.
A들, A들, A들 하나 빠진다. 나이스 폭, 나이스. 와, 설티폭
나이스.
나이스.
핑났다. 설티폭 핑났어.
나이스.
나이스, 나경필, 나경필.
야야, 스나 A구였어. 스나 A구였던 것 같은데?
라플필, 라플필. 애설대 라플필. 그리고 스나 A
애설대 필짜리 아직 있음?
라플 그대로 필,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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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스나.
안 보인다.
쌀적 온 거 아니야?
살짝 조심, 조심.
아, 이거 왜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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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아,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개구, 베란다 개구. 그대로.
아, 이거 딱 은주가 A개구는 잘 막아놨거든?
베란다 개구 그대로.
이제 B 쪽으로 가는 것만 몰라. 쌀적 돌아서. 맞다.
에게 왔다.
A개구, A개구 우리 싸우고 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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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와,
잘 막았.
좋았다, 잇.
첫발 좋은데. 나이스.
9.
아씨, 개 뚝배기 맞았네.
이번엔 또 뚝배기 안 와.
태혁이 한번 올라갈까?
이번에 한번 올려도 될 것 같아. 한 번 안 올라가.
신발장. 그니까. 아니, 이게
저기.
삐숏 사운드?
아니, 사람이 근데 승준이 어느 정도 오는데 자꾸 나경 세우고 오네.
아, 나 물총, 씨발.
내가 안 죽으면
아, 두 발 박았는데.
되는데.
아, 개끝에서 보고 있을게, 덕규야.
죽어서 그래.
음.
됐다, 물총 지옥이야.
딱
나이스.
나이스.
하나 다운이다.
<laughs>
양인이 형 한.
렌즈가 훌라가 생겼어.
아니, 방금도 세 발 박은 판정인데 한 발 박혔네. 아. 야, 쌀적둘, 쌀적둘.
홍폭.
아, 피.
밀었다.
아, 나 물총 존나 뜬다, 이거. 좆됐다.
B쇼 앞둘, B쇼 앞둘.
일단 각오는 있으니까. 쇼딘 한 거 아니야? 쇼딘 없어?
피쇼딘 했을 수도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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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유빈이가 그니까 왼쪽에 붙어 있었으니까.
개구.
나 피쇼 봐.
개구방, 개구방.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필, 필.
걔 대문낙하 했다. 대문낙하 한 거 같아. 했어? 아, A구까지 있나 보다.
A구까지, A구까지.
대문나카 없어요. 아, 대문나카 있다, 있다, 있다.
아, 뭐야, 쌀디스나.
대문나카 있다.
여기로 간 거 같은 느낌이었는데.
설안에 빠진다. 설안에가 더 있네.
있다, 오른쪽, 나이스.
야, 이걸 잡아?
쌀디스나 있었어?
설안에는 빠지는 모션이었어.
사이디스 나는 개구 탔어요.
애기야?
네.
100이지.
아니, 쟤. 나경, 나경.
100이지 않을까?
나경 한 대 박았어, 한 대.
아,
아,
까비.
고민 많이 했는데 불까 말까.
장관님 계속 발핑 돈다.
그니까.
왜 안 맞았지?
아, 템포, 템포.
메롱 빠졌다.
승준이 필, 승준이 필, 에이코.
성준이
네, 필, 승준이가
나 바꿨어, 나 바꿨어.
대문 올래? 나 올려주고. 어차피 또 A 올 것 같은데.
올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스나가 피가 없어가지고. 20발밖에 없네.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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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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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 네 명, 네 명.
아, 야, 두 명, 야, 두, 피반, P40.
아.
동시에 잘 보면서 왔다.
데모, 데모, 데모.
아, 뭐야. 물초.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아니, 물총은 아닌데, 맞았네, 한 발.
와, 쌀디 앉아 숨어 있었네.
한 발 맞았어.
쌀디? 쌀디에 애설대 나이스.
반지하 전진으로 있었는데? 용혁이 형?
P75.
까비.
아, 이거 그냥 피 없는 걸 노리고 오니까
그러니까.
그냥 내가 안 바꾸고
그냥 피 없는데 그냥 올친다, 계속.
그냥 있어야겠어. 폭을 좀 유의미하게 써야겠어.
이런 거 다운.
나이스.
야, 패스했다. B 패스 하나?
어디?
잘 들어왔어.
다운, 다운, 다운. 이런 다운.
아, B포 왔다.
나 갈게.
B포.
폭으로 죽어?
쌀적 있다. 둘, 둘, 둘.
B 오겠다, B 오겠다.
쌀, 쌀, 삐 뛴다, 삐 뛴다.
B 빼고 맞으면 돼, 바로. 하나 더, 하나
가고 있어, 나도.
아,
더. 하나 더. 둘 더, 둘 더. 피셔니,
쇼네, 쇼네, 쇼네.
뭐야.
피셔니, 피셔니, 피셔니.
아, 정말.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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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들어갈게요.
아, 왜 이렇게 아파.
나이스.
나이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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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멀티킬 나왔어, 멀티킬.
와우.
멀티킬 했어.
오, 나이스.
와우.
풀었다, 풀었다. 오늘 라플 개씨발 썼는데.
사이디.
에이, 들어왔다.
에이, 애설대?
설대 갔나?
애설대
까줄게,
쌀 다운.
필, 애설대 필.
까줄게. 안 죽어줘도 돼.
사이디 스나 있어, 사이디 스나.
에이돌, 에이돌, 에이돌. 에이, 설대, 설대.
사운드 필, 애설대 필.
아, 야, 질렀다. 대박, 대박. 아이고.
와, 필, 필.
아이고, 반지하까지. 반지하에 설대, 반지하에 설대.
아, 쏘리, 쏘리. 필.
이거 B방도 있다.
야, 개방에서 폭 들었다. 어디 깔려는 거지?
이거 라플이 둘 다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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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 다운.
필, 라플이 둘 다 필. 승준이도 필.
설대 안에 있나?
빠지는 모션이었는데 이미 빠진 거 모르겠어.
그니까 내가 폭을 하나.
아, 쌀기 그대로.
야, 사이디 아직도 있어?
야, 여기 빠르게 해볼래?
아, 그래, 이 사람 계속, 야, 계산 갔다, 계산 갔다.
안 갔어? 아, 에이코, 에이코, 에이코 라플에 내리막스나.
계산 갔어, 계산.
에이코 둘.
네, 필.
끝나고.
아, 이걸, 아니, 나 이걸, 아니, 이걸 왜 놓쳐.
아, 너무 아쉬운데?
아.
<clears throat> 사이드를 아직도 있네, 근데 이분.
아, 저분 안 뺀다니까?
나 일부러 시간 엄청 기다렸네.
어. 안 빼, 안 빼.
스타일이 좀 뒤치를 전진해서 막는다던가 이럴까봐.
아, 우리 둘이 했으면 또 했는데 내가 놓쳤다. 아, 오늘 너무 기본적인 걸
아깝다, 아깝다.
개구 할라나.
헬스.
야, 와있다 와있다 와있다. 쌀 먹혔어요.
승준이 아니야?
쌀 먹힌 거야?
튕겼다.
다운.
나이스.
다운이고.
쌀 모름.
있는 거 같아.
내가 먼저 열어줄까 거기?
쌀점만 보면 그 앞에만 열어.
뭐야 개구스나인데? 개구스나 아 뭐야?
개구롱이야?
어.
개구롱이야.
쌀디 다운, 쌀디 다운.
야, 이러면 그건데?
아, 피셔 피셔 피셔.
피셔
삐
피셔 병인이요.
개구롱 또
가자, 삐 가자, 삐 가자.
피셔 라플,
개구롱 있었어.
개구로
개구롱 있었어.
고고고고고고, 피셔 라플 고.
개구로 개구로 뽕 맞았다, 뽕 맞았다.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피션 라플 피션 라플 피션 라플 필
반지야도 있어.
피셔 라플
다운 다운.
은주 그냥 뒤치봐.
피셔 라플 땅.
어, 하나 있다. 미안해. 아니, 중길 라인 하나 있다. 그리고
부팅해
아직 못 넘어왔어.
폭 가고 같이 가, 폭 가고 같이 가.
부팅 인부에 인부 인부 인부.
폭은 내가 깎고 내가
아, 넘어가, 넘어가.
아 개새끼 A 개구 A 개구스나 A 개구스나.
아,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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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있다. 나경 있다. 나경 개끝에 나경 있다.
아, P30, P30, 스나 P30.
은주야, 은주야, 삐개고만 봐줘.
중길 앞에 붙어있다. 중길 앞에 붙어있다.
깠다, 뽕 깐다, 뽕 깐다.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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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까지 적배까지.
스나 그 이터널즈 P30.
어, 거기
용혁이 형 폭 없어, 용혁이 형 폭 없어.
나이스, 다운, 다운.
얘 롱이었어. 원래 A 개구였어. A 개구. 나이스.
나이스.
잘 들었다.
차.
빠르다, 더 빠르다. 막지마, 막지마. 버니 킨다. 없어.
아, 폭 하나 까먹.
쌀 좋고.
빨렸포, 빨렸포. B전진, B전진.
이제 오른쪽 붙은 건 없어.
속도 굴러간다.
개구가 병인이 형인가 보네. 개방.
아, 씨발, 이걸 못 잡아? 피숏 있어?
이런 거 일단 열어놨어.
피숏 은호 있었어, 은호 있었어. 근데 폭대기 아니었나 본데?
그 미션님이 그 B라서 아마
폭이 안 받은.
우빵 모르죠?
몰라 몰라 몰라. 갈 거면 가운데로 가야 돼.
폭 있어? 폭 있으면 피쇼 폭 하나 까줘.
B 아니면 enemy. 폭이 없음, 폭이 없음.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전지 전지.
없어? 이렇게 내가 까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언제요?
야, 하나, 어. 땅, 땅, 땅.
나이스.
집뒤도 안 보여. 집뒤, 집뒤, 집뒤 왼쪽, 집뒤 왼쪽, 집뒤 왼쪽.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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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B, 스나.
집뒤 볼게. 내가 볼게.
폭, 폭.
집 내가 봐줄게. 집 내가 오른쪽 각은 내가 봐줄게.
폭 하나 더, 폭 하나 더. B 설, B, B,
땅, 땅, 1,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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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이스.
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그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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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
아, 그림자 P40.
그림자 따라, 그림자 따라, 그림자 따라.
그림자에 적배 용혁형, 적배 용혁형 스나 째고 있다.
아, B 백오포, B 백오포.
적배돌, 적배돌, 적배돌. 용혁형 째고 있어, 이미. 오른쪽에, 딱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나이스.
어, 방금 에에에에.
A 설에 줄까? A 돌려. 아, 안 되겠다.
에설에 에설에 돌리자 돌리자.
A 설에?
어.
야, 이미
조금 버텨야 돼.
이규는 보다가 엎어가.
간 거 같은데?
어, 보다가 엎었다.
왔는데?
뭐야 뭐야.
아니 왔는데?
이미 간 거 같았어.
뭐야, 용혁형 일로 왔네. 아, 다시 낚시했나 보다.
아, 이거
다시 낚시했나 봐.
사운드.
빨리 뺐네.
아,
조금 버텼어야 돼.
아, 아깝다.
아니, 사운드가 빨쟁이 사운드였어.
아니, 근데 은주가 들은 거랑은 다른 거지. 이미 애설 때까지 와 있었잖아.
아니, 그래?
어.
그 딴 애인가 봐.
걔는 딴 애야, 딴 애.
아, 초에서, 아니, 다이렉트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까비.
숏에서 개방 사운드 들은 거야.
그러니까 유빈이가 바로 했으면 됐는데 그 상황 몰랐으니까. 설정은 안 돼가지고 어차피 라플로 해야 돼.
A 오지마.
나 A 한번 할게 혼자. A 오지마.
이 오른쪽 같은데 잘못 봤나? 잘못 봤을 수도 있겠다.
아, 이거 피숏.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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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인. P30. 스나 밖으로 가나? 아, 모르겠네.
없어. 나 피션 몰래 왔는데.
병인 P30이에요, 형님.
야, 야, 지렸다. 스나 안 바꾸는데?
바꿀 때 딱 말이 좀 나갈 수 있나?
그니까. 야, 아니다. 야, 바꿀 때 그냥 나가.
야, 뭐야, 오른쪽 있다, 여기.
나이스 뭐야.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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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생각있다.
서도도
이거,
이러면 A.
되는
집티폭 못 가나?
대문 안 보여.
야, 백업
야,
아, 가는 중, 일단 가는 중.
맞다.
야,
백업 많이 온다. 백업 많이 온다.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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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스나가 빼고 간 거 같은데?
오빠? 오빠 확인.
집 오빠 있었어.
오빠 필.
닉네임 뭔데? 시작? 나이스.
오빠 다운.
나이스. 오빠다, 오빠다.
아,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피백이야.
얘들아 A 와볼래? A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강건에 그림자, 강건에 그림자.
그림자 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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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강건, 강건, 강건.
아, 야, 강건수다.
강건, 강건, 강건.
강건수다.
A 다운. 야, 나, 야, 반자까지, 반자까지 뭐야? A 설할게.
나이스.
강건, 강건.
아니다, 아니다. 설 안 할게.
이미 갔다, 이미 갔다, 이미 갔다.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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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어, 이미 갔어, 이미 갔어. A 쪽 갔어.
어, B 설할게.
B설인데?
아, 너 댓글라인 껴있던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설 필요 없어. 설 필요 없어서.
일단 인트로설 쪽.
우리 설 필요 없어서 그냥 걸로만 하면 돼.
이거 살짝 바보설이야.
네, 제가 바보입니다, 형님.
안에서 볼게 내가.
형 안에서 양각 보자 이렇게.
어.
형도 절로 가봐 절로.
야, 내가 말하면 B롱이, 내가 쏘면 B롱이야. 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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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디.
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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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디.
쌀디, 쌀디, 쌀디.
아, 줌 했으면 잡았는데.
도망가야지.
삐롱, 삐롱.
왔다, 왔다.
왔다.
B롱.
왔다, 왔다.
B롱 머리로, 머리로,
삐롱,
삐롱 삐롱 나온다.
머리로.
삐롱으로, 삐롱으로. 삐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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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점프, 삐머리 원점프.
삐롱 나간다. 머리 쭉, 머리 쭉.
시간 빡이면 돼. 유빈이가 의외로 이건 잘했네.
나이스.
나이스.
얘가 할 플레이가 아닌데?
<laughs> 아, 너 이런 거 해. 뭐가 플레이가 아니야.
미리 빠져 있는다고?
미리 빠져 있었어
나이스.
용혁이 형이어서 뺀 거지.
간다고.
다른 녀석이었으면 절대 안 뺐어.
그러니까 아까 후방할 때 미친 듯이 쫓아가는 거는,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용혁이 오빠라서 뺑기 존나.
아니 유빈이 근데 탭 보고 아니 그런 생각까지는 안 해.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해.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 생각을 할 줄 알면은
가경이었어도 안 뺐다고.
야, 4호도 필! 야, 용혁이 형 4호도 필!
이미 뺐어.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아, P40이요.
좋다, 좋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아씨, 한 대만 더 박았음.
대문폭 노리면은 좋긴 한데
버닝 한번 끝나냐?
이런 클이다 계속.
나 때문에 폭 맞지 마. 입구에서.
나필 나왔어.
뭐야,
아, 삥났다. 아, 위에서 터진 느낌인데?
말 안 했어.
좀 짧았나 보다.
형 쇼폭 하나만 넣어줘 볼래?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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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어?
짱가 A 어택 한다. B 어택도 좋아. B 어택도 좋아. 혼란하게. 혼란스럽게. 나이스.
신발장 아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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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존나 아프다.
야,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누구였어?
뺄게, 뺄게. 병인형, 피백이야.
중길 폭 가줄까?
병인이면 안 나올 수도 있네.
나 타고 가봐. 타타 그냥 타고 가봐.
나 총 바꿔줘.
야, 강건짜리, 강건짜리. 아이고.
아, 그건 짧게 본다.
강건짜리에 중길 폭 간다, 폭 간다.
야, 그냥 방금 밀자.
아, 왔다, 왔다. 이미 온 거 같은데? 그림자 먹힌 거 같은데?
그래?
몰라, 사운드?
은주야, 권총 들고 점프를 한번 나가볼래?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그 앞에서 인부해야 돼. 앞에서 인부. 한건 클이었어.
있다, 있다, 앞에 딱 붙어있다.
중기 스나 있을 거야. 중기 스나 다운.
나이스.
넘어갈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중길 라플, 중길 라플.
아, 이걸? 아, 이게 맞네.
중길 라플, 중길 라플.
아, 아,
중길라풀이 어디야?
나머지 안 보여. 삐롱 조심, 삐롱 조심. 중길 라플 한 명 안 보여.
딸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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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방.
은주 좋다. 쏘면서?
깨끗, 깨끗.
아, 피셔 뭐야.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비.
아, 근데 내가
아, 개웃가에 잡았었는데 나 깜짝 놀라가지고.
사이즈 어떻게 잡았어요?
안 잡았어야 되는데.
아니,
미니앱 보고 깜짝 놀랐네.
내 잘못했다.
아니, 뒤에 내 옆에서 찍기 준비하고 있더라고. 와, 한번 봐야지 했는데 깜짝이야.
삐롱 에롱.
라운드가 타이트한데? 2라 대 3라잖아.
타이트하게 다 따야겠네.
우리가 3라 따야 되고 2라 따야 되잖아. 좋은 상황이 아니네? 어차피 용혁이 형 번 이길 텐데.
네, 4호도 한 번씩 나오세요.
아,
폭, 삐,
삐롱 클, 삐롱 클.
나 통화다. A 한 번 더 할까?
피숏 폭 하나 넣을 수 있나? 아니면 내가 까고 할까? 내가 해봐, 해봐.
넣어줄게, 넣어줄게. 가볼래? 하나, 둘, 셋.
피셔 그대로.
아, 오박스나, 오박스나.
삐오빡이다.
비쇼빵, 비쇼빵
피셔도 오빠.
패스!
못 피했다. 비쇼빵.
오빠.
비쇼빵에 A45도 나올 것 같은데, 스나가? 설디 같다, 설디, 설디.
설디, 설디, 설디.
아이고.
아, 설디 P70. 나이스. 설디 다운.
교환은 했는데.
4호도 병인이요.
오박 그대로.
어디 갈래? 나 A 가.
에롱 나왔다, 에롱 나왔다. 에롱 둘, 에롱 둘, 에롱 둘. A 둘, A 둘. A 둘에 개방 혼자의 스나.
A 설대 나와 있고, 설대 라플 나와 있어.
오빡이다, 오빡, 오빡이다. 좋은데? 오빡 가뒀어.
안 좋은데?
저빵 낚시일 수도 있어. 저빵 낚시하고 딴 데 힘 실을 수도 있어. 유빈 쌀스나인 거 알아서.
맞아, 맞아.
점프 한 번 더 해봐. 점프 한 번 더 해봐. 제발.
에롱 나와있을 것 같은데. 이따 자박 그대로.
자박 있다, 자박 있다.
이러면 A 혼자 했을 거고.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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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나 빼고 온다 이러면 오빠 개롱 지를 수도 있어, 유민아. 아다리 안 맞게. 은주 다시 A 가는 중. 개구롱 다 모른다. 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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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디.
아, 또 하나 더 있다.
설디에 비쇼빵 라플, 비쇼빵 라플, 비쇼빵 라플도 있다.
아,
에?
아, 씨. 아, 발소리 어그로 끄다가, 씨야.
이 3라, 3라 까먹어.
아, 근데 폭이 왜 안 좋지 이거?
A로 한번 가볼까요?
A 가는 거 괜찮긴 한데 폭 하나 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삐록포. 계산 뛴 거 조심.
A 곱고.
변산 먹었긴 했는데.
그 삐전진 자리 조심해, 유빈아. 삐전진 자리.
응. 계속 체크하면서 먹어.
그 술통에 껴있을 수도 있어. 그런 것까지. 요즘은 애들이 참 발전을 많이 했더라.
오박스나다, 오박스나.
버스 나래. 좋은데?
점프해봐, 점프. 제발.
필 피쇼 필.
입구 폭이 안 와가지고.
비숍마, 비숍마.
나경 필.
나 그냥 필이야?
네 피쇼.
B 어택 한 명 뛰고 A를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갈까? 야, 너.
어떻게 하면은 버닝 한번 뛸 것 같은데?
오른쪽 빠졌나?
어떻게 하면?
빠졌나?
버닝을 뛰거나.
아우도 아마 나올 것 같아.
야 승준도 필 승준도 필.
오박스나, 오박스나, 오박스나.
야야야, 아이고, 아, 잘하고 있는데 덕규가?
패스했다.
덕규 잘하고 있어서.
A 갈까요?
이거 나경 승준 필.
빠졌어. 집 뒤로 빠졌어. 스나 집 뒤로 빠졌어.
부팅해봐, 부팅해봐. 은주도 잘했다, 은주도 잘했다. 부팅해서 밀어보자.
야 승준 필이다. 야 디포
집 뒤부, 집
뭐야,
디포.
뒤부, 집 뒤부, 집 뒤부, 집 뒤부.
야, 내가 할게, 내가. 아, 여기 났다. 아니, 아니, 말을 해.
홀디 낚시, 아.
누가 올라갈지. 라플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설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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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뚫긴 뚫었고.
폭 빼고 해. 태어가.
아, 나 필이라.
세트포.
폭 죽었다. 우리 나 살았다.
그래서 서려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데모 있다, 데모 있다.
아이고, 폭행됐다.
아, 누구야?
아.
아.
또리, 또리, 막혔다.
아,
아,
아, 뭐.
망했는데.
대만 베란다, 베란다.
어, 까비.
또리, 또리.
아니, 아니, 승준이랑, 아니, 저기 태혁이랑 짱가가 그거잖아. 라플이잖아. 그 누가 올라갈지 해야 되는데 왜 안 올라가고 있어, 둘 다. 말을 하면 되잖아.
아비.
아, 미스다, 미스.
아다리가 딱 병.